네, 안녕하십니까. 김경호입니다. 뭐 하는 사람인데 옆에 와서 토론이라고 앉아있나 궁금하실 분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20몇 년 전에, 그러니까 1990년대 중반에 대한불교 조계종의 포교연구과장을 몇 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작업 중에 이 통일법요집 작업도 있었고, 불교의식의 한글화 작업도 있었고, 각종 문서 포교에 대한 것도 있었는데요. 저는 현대에 있어서 불교가 대중에게 접근하는 길은 어떤 교학적 접근이 아니라 문화적 접근이어야 된다고 계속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조계종에 있을 때도 그런 작업을 많이 했었고, 나와서 이제 프리랜서가 된 이후로도 계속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예춤을 갖다가, 이 무용이라는 건 일종의 몸짓이죠. 이 몸짓을 갖다가 또 새롭게 해석하고 다시 재발굴하신 이 노력에 대해서 너무 좀 대단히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불교는 앞으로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효 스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우선 첫 번째로 이제 궁금한 건 이겁니다. 원효 스님이 살았던 시대의 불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불교와 같은가 다른가? 저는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르다는 부분을 전제로 하고 접근하지 않는다면 원효 스님과 그분의 어떤 성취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제가 토론문을 급하게 해서 여기 자료집에 수록이 안 되고 별지로 하나 있는데요. 원효 스님의 무예춤에 대해서 우리 도각 스님께서 굉장히 어떤 상세하게 해주셨는데, 하늘 아래 평지돌출한 새 것이라는 건 없거든요. 분명히 뭔가에서 이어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원효 스님의 무예춤은 무엇을 이어받은 것일까라는 궁금증이 사실 있어요. 원효 스님은 당시 삼국시대 허구한 날 전쟁으로 날 새고 지새던 때니까 청소년들은 전부 화랑, 신라의 청소년들은 화랑입니다. 거기 들어가서 군사훈련 받고 전쟁에 투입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화랑도는 사실 불교적 그런 거는 뒤에 받아들이고 국선도 도가적 전통이 사실은 더 강했던 그런 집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전통적인 무격인, 무속적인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러한 동작들이 연관이 됐을까? 아니면은 원효 스님이 스님이니까 스님이 절집안에서 배운 걸 갖다가 이 무예춤에 녹여냈을까? 그럼 원효 스님이 배웠던 신라의 불교는 또 무엇이란 말인가라는 여러 가지 궁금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수십 년간 방대하게 노력하신 걸 제가 감히 토론한답시고 이것저것 얘기할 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저는 8, 9페이지 딱 그 부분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5번에 해당이 됩니다.
발제자께서는 무애춤은 자비실천의 깨침의 춤이며 불교 무용과 동작, 명상, 치료를 겸한 표현예술치료의 효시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는 이의가 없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각종 몸짓의 동작에 대한 해석을 갖다가 8, 9페이지에 걸쳐서 해주셨는데, 사실은 그걸 보면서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목을 움츠리고 배를 갖다가 홀쭉한 모양으로 만들고 이러는 것들이, 이건 요가 동작입니다. 하타 요가. 요가가 네 가지 요가가 있다 그러죠. 그 중에서도 몸을 갖다 가장 많이 쓰는 것이 하타 요가인데, 하타 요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반다입니다. 여기서 이제 6번에 해석을 했죠. 반다라는 것은 속박이고 함께 모으는 것이고 인체의 어떤 조직이나 부분을 수축시키거나 조이는 자세다. 이 반다에서 중요하게 얘기한 것이 그 다음 페이지 뒷장에 세 가지입니다. 목반다, 복부반다, 그 다음에 항문반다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그 8, 9페이지에 나오는 이 동작의 서술된 순서가 딱 이 반다의 순서예요. 자라처럼 목을 구부리거나 움츠리기도 하며, 이거는 바로 목반다, 잘란드라. 이 자세는 이 반다 중에서도 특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은 이 부분이 안 되고서 호흡을 갖다가 하거나 하게 되면은 상기병이 걸려요. 기가 상충하면서 충돌해버리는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이 목반다가 중요하다 그러고, 우디아나, 복부반다, 여기죠. 배는 비어 홀쭉한 모양으로 하며 곱사처럼 등을 굽히기도 하였다. 이게 복부반다입니다. 이 복부반다는 이 반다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 요가 자세라고 또 얘기를 하거든요. 하단전을 수축시켜서 대장을 위로 끌어올리는 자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요가 하시는 분들은 더 여러 가지로 깊이 있게 해석을 하는데 저는 간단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세 번씩 들었다 놓았다 하는 것. 이거는 사실은 항문반다, 괄약근을 조이기 위해서 다리 동작을 하는 것과 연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게송을 지어 노래하고 민중과 함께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면서 추는 춤이다. 이 부분은 현대 인도 철학 사상계에서 얘기하는 만트라, 진언 수행입니다. 그 만트라를 갖다가 진언을 계속 우리 불교식으로 하면 만다 그 여러 가지 진언이나 무드라를 짓고 수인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진언을 하면서 하는 수행들인데, 이러한 것을 갖다가 절집 안에서 수행자들의 것으로만 두어주지 않고 원효 스님은 저작거리로 나가서 대중들한테 그걸 줬다라는 것에 저는 굉장히 방점을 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하타요가의 자세들을 갖다가 대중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일종의 공연 예술로까지 구성을 해가지고, 그러면 이 부분은 무엇이 되냐면은 정법교화, 부처님의 법을 갖다가 대중들한테 전한다라는 이전에 중생들을 이롭게 한다, 요익 중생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생들이 이 무애춤을 따라함으로써 그 막혔던 기호를 풀고 몸의 건강을 되찾고, 그러면서 각종 건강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당시의 신라 불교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신라 불교의 초전지가 이제 아도화상이 넘어와서 모래네 집에 머물렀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모래네 집에서 모래라는 것이 이두식 표현입니다. 모자가 털모자거든요. 털모자이기 때문에 그 이두식으로 그러면 텔레네 집이 됩니다. 이거는 이 텔레, 그 테라의 집이라는 얘기예요. 테라, 그 서역에서 오신 테라 장로 스님이 계시고 있는 집이다. 그래서 모래라는 개인의 고유 명사가 아니라 테라 스님들이 머무시던 곳, 그래서 모래네 집이라고 삼국유사에 기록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그 간화선이 들어온 거는 이제 조선, 아까 신라 하대 그 구산 선문이 들어올 때이고, 원효 스님 시대에는 이 간화선이라는 것이 어떤 체계적으로 전혀 들어오지 않았던 때입니다만은, 원효 스님께서는 이미 모든 어떤 불교 제4상을 갖다가 두루 섭렵하시면서 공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수행적 전통에서도 벗어나지 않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까 처음에 이제 우리 시대의 불교와 신라 시대의 불교는 달랐을 것이라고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시대에 생각하는 스님이 되는 길, 스님이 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절에 가서 행자 생활하다가 강원 가가지고 사교, 대교 배우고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들어오는 필수적인 교재가 치문을 배우는 겁니다. 근데 치문을 들여온 거는 고려 말에 태고 보우 스님이 치문을 우리나라에 처음 소개를 했어요. 이것이 승려 교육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어떤 강원 체계가 성립이 됩니다. 그렇다면 태고 보우 스님 이전에는 치문 공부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각종 교파라든가 아니면 절 내려온 스승들이 자신이 배워온 방식을 갖다가 제자들한테 그대로 전수해 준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까 제가 얘기한 이 반다 방식의 요가적 전통이라는 것으로 이 무애춤의 동작들을 갖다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도 역시 저의 또 하나의 그 독단적인 추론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더 연구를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그 아쉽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나라 범패, 예컨대 영산제라든가 뭐 수륙제라든가 범패적 전통이 쭉 있습니다만 실제로 범패 그 가사 중에 상당 부분이 잊혀졌습니다. 지금 더 이상 복원이 안 됩니다. 그런데 더 이상 복원을 하려면은 원형을 찾으려고 한다면은 우리나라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저기 서역에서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인도나 서역에서 그쪽의 음악과 그쪽의 발성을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갖다가 해석을 할 때 범패가 나오지 않을까. 무애춤도 지금 이제 발제자께서 굉장히 여러 가지로 그 오랜 기간 준비를 해주셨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불교의 초기 수행법이 요가적인 수행 전통을 갖다가 많이 활용을 했는데 그 부분을 갖다가 이 해석의 한 구절로 넣는다고 하면은 조금 더 많은 그 풍부한 발전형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제안을 해보면서 토론을 좀 마치겠습니다.
김경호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저는 물론 뭐 요가를 조금 언급하고 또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 원효 무애춤과 요가를 접근하기는 좀 거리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원효 스님이 기록에는 그런 건 없습니다만은 유불선을 하셨다는 내용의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특히 그 신라시대 때 또 그 이전에 불교가 들어오기 이전에 유교도 하고 그런 또 머리가 좀 뛰어난 이런 또 천재나 이런 분들은 선도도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최치원 선생도 그런 걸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런 내용으로 봤을 때 또 삼국유사에 어떤 기록이 있나 하면은 <clears throat> 탑돌이를 하는데 우리는 탑을 돌면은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근데 1m 정도 붕 떠갖고 탑을 도는 겁니다. 네, 삼국유사에 그 기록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 방법은 일반 사람들한테는 가르쳐 주지 말아라. 그래서 잘못 가르쳐주면 이 정신적인 그게 오니까 일반 사람들한테는 가르치지 말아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 또 조금 전에 제가 발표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원효 스님이 널판지를 던지니까 신라에서 던지니까 그게 중국까지 가가 중국 사찰에, 제가 사찰 이름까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만 마당 법당 앞에 큰 대웅전 앞에 붕 떠가고 널판지가 하나 붕붕 돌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중들이 저기 뭔가 싶고 나와가 이제 구경하러 나왔는데 대웅전이 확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 1000여 명이 그 널빤지 하나 때문에 살았다 이래가 첫반 중생 이래가 그 1000여 명 살았던 그 은인이 바로 신라에 있다 이래갖고 양산 뭐 통도사 근방에 거기 가면 그런 뭐 설화가 비슷한 게 있어요. 거기 왔다 갔다 중국 사람들이 1000명이 왔다 갔다는 그런 내용도 있거든요. 이런 내용으로 봐서 이런 내용이 이제 하나의 선도 쪽에 가까운 거다. 그리고 원효 스님이 유식을 공부하러 갔다는 게 유식과 이 요가와 일맥상통하거든요. 유식이 들어오기 전에는 요가가 아마 들어오지 않았을 거다, 신라에. 그래서 유식이라는 이게 바로 요가와 맥이 통하니까 유식의 어떤 그 공부를 하러 갔다는 걸 봤을 때는 요가라기보다는 오히려 선도 쪽에 공부를 하셨지 않을까. 그래서 신통 도력이 나왔다. 또 이제 일설에 의하면 이건 이제 하나의 설화인데, 원효 스님이 한날 이제 의상 스님을 찾아갔답니다. 왜 찾아갔나 하면은 의상 스님이 만날 밥은 안 하고 이 하늘에서 갖다 주는 천인들이 갖다 주는 밥만 얻어먹고 있거든. 저건 이제 오래 놔뒀다면 큰일 나겠다. 업만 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원효 스님이 그 아우되는 의상 스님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한 대 이제 두드려 패기 위해서 간 거죠. 가서 이제 밥 때 됐는데, 여보게 아우님 밥 먹자. <laughs> 점심 공양 먹자. 이런. 아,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기다려. 계속 기다리라는 거지. 근데 원효 스님이 아는 거야. 밥 가지러 안 온다는 걸 알고 있거든. 근데 공양 때가 훨씬 지난데도 그러니까 자꾸 의상 스님 자꾸 하늘 맞춰서 밖에 나가 이 빨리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오니까. 그래 이제 원효 스님이 불러갖고 내가 못 오게 막아놨다. 오면서 이미 아마 진을 딱 쳐놓은 거라. 그 진을 풀지를 못하니까 못 오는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효 스님이 의상 스님한테 이렇게 하지 말아라. 따끔하게 질책을 했다는 내용이 있는데, 물론 설화죠. 이런 이제 설화 내용들을 봤을 때 선도를 좀 했지 않을까, 뭐 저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하고요. 또 여기 질문 중에 4번에 보면은 화랑의 이론이 있다 하고 뭐 그런 내용도 물론 화랑을 조금 했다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국선도 도량인 뭐 그 경주 쪽에 가면 그 화랑했다는 이야기를 좀 더 강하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거까지는 제가 좀 접근하기는 아직까지는 좀 무리였고, 그 다음에 이제 불교적 전통이고 또 불교적 정통을 넣었는가, 무애춤에 또 불교적 정통이라면 인도에서 발생한 원형일까, 또는 중국화된 불교가, 뭐 이런 내용에 이제 그래서 이제 잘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하다 말았는데, 무애춤이 무애라는 이름으로 악학궤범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춤 내용이. 근데 조선조 세종조에 와서 그걸 빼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종대왕이. 그건 왜 그러냐면은, 기록에 보면은 고려사 악지 소각 무애조에 다음과 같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무애라는 놀이는 서역에서 왔다. 무애라는 그 춤, 그런 내용 이름도 무애라는 거는 그 가사는 불가의 말이 많이 쓰여져 있고 또 방언이 섞여 있어 그것을 짜 넣기가 어렵다. 잠시 그 절주만 남겨두어 당시 사용했던 음악의 하나로 갖추어둔다. 그냥 이름만 그냥 있고 춤이고 뭐 이런 거 이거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세종조에 없어지고 조선조 한참 동안 무애춤 자체는 없어졌습니다. 없어졌다가 중기 이후에 무애라는 어떤 춤을 다시 만듭니다. 그거는 이제 원효 스님의 무애춤은 원효 스님이 혼자 무애춤을 추시고 민중들이 나중에 마지막에 같이 이제 따라서 추고 이랬는데, 조선조 중엽 이후에 그 기록에 의한 무애춤의 이건 뭐 보면은 거기는 음양에 두 명이 축이 있고 그 두 명 뒤에 음양 오행이라 그래서 다섯 명 다섯 명씩 이렇게 12명이 추게 되어 있는 그 무애춤이 있어요. 근데 그 무애춤은 원효 무애춤과는 완전히 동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오늘날 뭐 제가 이제 원효 무애춤을 이제 하고 발표를 몇 번 하고 이러다 보니까 대학에 있는 교수 또 교수 요원 또는 연구하는 뭐 석박사 논문을 쓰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논문 자료도 많이 받아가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분들한테 이 원효 무애춤에 대한 어떤 개성을 해서 당신들이 활용을 해라. 내가 하는 것보다는 더 활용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의 맥이 하나 거기 있는데, 이 원효 무애춤을 저한테 그분들이 해갖고 이제 하다 보면은 결국은 저한테 배웠다 이래 된단 말이에요. 그게 싫은 거야. 그래서 그분들은 따로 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음양, 오행, 이 12명이 추는 그 무애춤을 또 응용해갖고 몇 번 시연한 분도 있어요, 교수들이. 그리고 또 대구에 가면 최모 교수라고 있습니다. 그분도 박사 논문을 쓸 때 제가 논문 자료도 주고 이랬는데, 거기도 보면은 그 논문 쓸 때 제 논문과 뭐 저의 어떤 내용들 인용을 좀 했어요. 인용을 좀 했지만 결국은 그 양반은 다른 쪽으로 해서 무애춤을 지금 연구를 하고, 최근에는 무형문화재가 어떻게 되나 하면은 옛날에는 무형문화재가 전승되는 무형문화재를 인정해 줬어요. 근데 최근에는 전승되기에 약하더라도 최근에 따로 만들어 갖고 뭐 이렇게 만들면은 이 무형문화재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마 지정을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가 직접 만나보고 이야기도 해봤는데 별로 호응이 없어요. 그래서 참 이게 제 본연의 뜻과 너무 다르게 지금 좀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배우러 온 보살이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재작년에 전화가 왔어요. 스님, 어느 스님이 무애춤 가르친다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 느낌은 제가 2017년도에 원효 스님 탄신 1400주년 때 성균관대학 안에 보면 명륜당이라고 있습니다. 명륜당에서 이 무애춤 시연을 할 때 풀로 비디오를 찍어간 보살이 있어요. 그 보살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저 평택 근방에 뭐 무슨 사 그러면서 거기서 뭐 원효 스님의 해골 이 동굴도 만들어 놓고 뭐 이런 거 해놓는 그 사찰의 스님이 보내는 보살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보살한테 촬영해가 가는 거는 좋지만 이 저작권이나 모든 거는 내한테 허락을 받고 나중에 활용을 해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본에 가서 그걸 했다는 거는 이 제가 했던 걸 찍어갖고 갔는 그걸 가능성이 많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뭐 이렇든 저렇든 이게 많이 퍼져서 활용되면 좋은데 그게 제대로 활용이 되겠습니까? 정상적으로 전달이 안 되면은 정상적인 게 아니면 모든 게 순리에 따라야 되거든. 제가 마지막에 주장한 것도 그게죠. 패러다임은 바꾸는데 인위적으로 바꾼다고 바꿔집니까 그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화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런 뜻에서 이제 제가 악학궤범이나 세종조에 이게 없어지고 그랬고 또 불교적인 게 다분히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유교 시대에 조선조에서는 없앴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